사람을 발가벗겨서 동물들하고 같이 세워놓으면 동물들이 다 웃긴다고 그럴 거예요. 저거 어떻게 살아가려고 저 모양일까? 저게 날개가 있어서 날개를 하나, 발톱이 있나 이빨이 있나 뒷발질을 할 줄 아나. 아마 인간이 살아가기가 막막할 겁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는 사자에게, 독수리에게, 소에게, 말에게 주었던 어떤 무기를 주지 않았지만 지혜를 주어서 세상을 정복하도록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 지혜를 주실 때는 참으로 순수하고 깨끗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인간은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관찰력을 잘 활용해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떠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의 뛰어난 추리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말아야 할 이유를 생각해 냈습니다. 인간의 축적된 지식을 가지고 스스로 교만해졌습니다. 세상에서 뭐 좀 안다고 그래서 그게 신앙생활이나 교회생활에 통하는 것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겸손해라. 양보하고 화목하고 서로 겸손해라. 그리고 하나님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에 겸손해라. 아, 지난 시간에는 우리 언어 생활에 대해서 함께 공부를 했습니다. 야고보는 긴 시간 동안 목회를 했던 사람입니다. 저들이 신앙생활에 실패하는 모습을 많이 보았지요. 공부를 못했다고 실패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또한 가진 것이 모자란다고 실패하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를 오래 믿은 사람이 승리하고 예수를 조금 늦게 믿은 사람이 실패하는 것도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교회 안에서 이 언어 생활이, 이 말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그래서 야고보 삼 장에 보면 언어 생활에 관해서 우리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도 말씀을 하셨고 잠언에도 언어 생활에 관한 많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야고보서만큼 구체적으로 또 그 무게를 더하여 교훈하는 곳은 어디에도 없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은 그분의 교회 입구에 그렇게 써붙였다고 합니다. 이 문 안에 들어오는 자는 모두 긍정적인 말을 해라. 격려하고 칭찬하고 축복하고 긍정하는 말을 하기 싫으면 그 입을 다물어라. 그렇게 써붙였다고 합니다. 소크라테스에게 어떤 젊은이가 말하는 법을 배우고자 찾아왔습니다. 근데 얼마나 말을 잘하는지 또 아는 게 그렇게 많은지 뭐 쉴 새 없이 쏟아냅니다. 그때 소크라테스가 그 젊은이에게 그렇게 말하지요. 젊은이, 자네는 다른 사람들보다 네 배의 등록금을 더 내야 되겠네.
왜 그렇습니까? 첫째, 자네가 잘 모른다는 것, 자네가 틀렸다는 것을 내가 가르쳐야 되겠기에 한 배를 내야 될 것이고, 또 자네의 혀가 절제되어야 할 것이기 때문에 혀를 자제하는 법을 가르치려고 하면은 두 배를 내야 될 것이며, 세 번째는 바른 진리가 무엇인지를 가르쳐야겠기에 세 배를 내야 될 것이며, 그 바른 진리를 바르게 사용하는 법을 가르치려고 하니 네 배를 내야 될 것일세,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생물들에게 나름대로 살아갈 수 있는 무기를 하나씩 주었어요. 사자에게는 날카로운 발톱, 이 튼튼한 강인한 이빨을 주어서 이 동물 세계를 정복하도록 했습니다. 독수리에게는 강한 날개와 멀리 볼 수 있는 눈, 이런 걸 주어서 하늘을 지배하게 했습니다. 소에게는 힘을 주셨고 말에게는 달릴 수 있는 다리를 주었습니다. 힘없는 토끼에게는 쫑긋한 귀를 주어서 소리를 잘 들을 수 있게 했습니다. 쥐에게는 놀라운 번식력을 주셨고 다리 짧은 하마에게는 물에서 잘 살 수 있는, 헤엄할 수 있는 모든 무기를 그에게 준 것입니다. 근데 사람에게는 무기가 없습니다. 날카로운 발톱도 없고 강인한 이빨도 없고 날개도 없고, 어떤 분이 자기 자녀가 다른 아이들은 일 년 만에 걷는데 자기 아이는 십 개월 만에 걸었다고 굉장히 자랑하는 것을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거는 우리끼리 자랑했으니까 그 자랑이 되지, 송아지 앞에 그 얘기했다면 웃긴다고 그럴 겁니다. 내 새끼는 낳자마자 뛰더라 그럴 겁니다. 올림픽에서 뭐 구 초 칠 이렇게 뛰었다고 그래서 뭐 대서특필하고 야단법석이지, 그 인간들끼리니까 그런 얘기 주고받는 거지, 동물들하고 뛰면 아마 별로 인간이 메달권에 들기가 여간 어려울 겁니다. 아마 다른 어떤 동물하고 뛰어도 인간이 이길 게 별로 없을 겁니다. 사람을 발가벗겨서 동물들하고 같이 세워놓으면 동물들이 다 웃긴다고 그럴 거예요. 저거 어떻게 살아가려고 저 모양일까? 저게 날개가 있어서 날개를 하나, 저게 뭐 발톱이 있나 이빨이 있나 뒷발질을 할 줄 아나. 아마 인간이 살아가기가 막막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인간에게 지혜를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 동물들을 다스리고 정복하도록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는 사자에게, 독수리에게, 소에게, 말에게 주었던 어떤 무기를 주지 않았지만 지혜를 주어서 세상을 정복하도록 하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야고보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지혜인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지혜를 호되게 나무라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이런 인간 지, 인간적인 지혜를 쓰지 말라는 겁니다. 절대로 이런 인간적인 지혜로 교회를 움직이려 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이유는 신앙 안에 있는 지혜, 교회를 섬기는 지혜, 우리가 또한 믿음의 생활을 하는 지혜는 위로부터 오는 것이지 이 땅의 지혜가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여러분, 세상에서 공부를 많이 하고 훌륭한 지위에 있는 사람이 믿음 생활을 잘 할까요? 아니면은 별로 배운 것 없고 별로 가진 것 없지만은 좀 순진한 사람이 믿음 생활을 잘 할까요? 여러분, 묻는 게 바보입니다. 근데 세상에 가끔은 보면 세상에서 공부도 잘하고 사회적인 지위도 그만하면 깔끔하고 남들에게 존경을 받은 사람이 신앙생활도 잘하는 경우를 볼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몇 사람 있기 때문에 뭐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 세상적으로 똑똑하면 신앙생활도 잘해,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거는 우연의 일치입니다. 별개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사람은 공부 잘 안 하고 박사학위 없어도 신앙생활 잘할 사람이에요. 좀 공부 좀 했다고 신앙생활이 까다로운 사람이 있습니다. 뭔가 요리조리 뺀들거리고 참기름 발라놓은 팽이처럼 뺀들뺀들한 사람이 있어요. 음. 그런 사람은 공부 안 하고 무식해도 그렇게 뺀들거릴 사람이지 공부했다고 뺀들거리는 게 아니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세상적인 지혜와 신앙생활하는 지혜는 다르다고 하는 거지요. 하나님께서 원래 인간에게 지혜를 주실 때는 참으로 순수하고 깨끗한 것이었습니다. 근데 인간은 그 지혜를 가지고 하나님을 배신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관찰력을 잘 활용해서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이 없다고 떠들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의 뛰어난 추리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지 말아야 할 이유를 생각해 냈습니다. 인간의 축적된 지식을 가지고 스스로 교만해졌습니다. 좋은 학교에 다닌다고 사람이 달라지는 것 아니라고 하는 거지요. 점점 세상이 어려워져만 갑니다. 목회를 하는 것도 옛날에는 신학교에 배웠던 거 몇 개 가지고 평생 목회하더라도 세상이 별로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농사 지어서 살 때는 삼천 년 전에 농사 짓는 법이나 삼천 년 후에 농사 짓는 법이나 별로 그렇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대로 삼천 년 동안 농사로 지어서 먹고 살 수 있었어요. 공업사회에서는 삼백 년 동안 그냥 공장 하나면 먹고 살 수 있었습니다. 요즘은 어떻게 된 판인지 삼 년마다 한 번씩 세상이 뒤집어진다고 합니다.
저희 교회가 이 멀티비전을 처음에 설치했을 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 이런 거 설치해 놓고 예배 드리는 교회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뭐 한국 교회가 많이 주목을 했어요. 야, 한소망교회 가면 멀티비전을 설치해 놓고 예배를 드린다네 글쎄. 그래서 언론이 많이 주목을 했습니다. 그렇게 한 지가 삼, 사 년밖에 안 됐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 이게 제일 후진 겁니다. 이게 이제. 왜냐하면은 이거는 아날로그예요. 이제는 아날로그를 찾아볼래 찾아볼 수 없고, 이걸 왜 안 바꾸느냐? 이건 이제 골동품적인 가치가 있습니다. 이거는. 여러분 핸드폰도 몇 년 전에 그거 나온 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삐삐는 나왔다가 일 년 만에 없어졌습니다. 세상이 그런 세상이에요. 그런 세상입니다. 이제 핸드폰 여러분 그거 새로운 거 바꾸지 마세요. 금방 또 그거 버리고 얼굴 뜨는 거 가지고 이제 걸고 다녀야 돼요. 금방 그렇게 됩니다. 저희 집에 텔레비전이 안 나옵니다. 그게 막 텔레비전을 틀면 막 지지지지지지 그리고 비가 오고 그 다음에 얼굴이 사람의 얼굴이 두 개로 보였다 세 개로 보였다 아주 웃기는 그 텔레비전을 지금 가지고 있습니다. 안 바꿉니다. 왜? 금방 또 새로운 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나 금방 텔레비 좋은 거 나올 테니까 이게 디지털 텔레비전 나오니까 바꾸지 말자. 그래서 제가 칠 년 동안 버텼는데 곧 이제 바꿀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세상 복잡해서 참 지혜가 많이 필요합니다. 아이들 교육하는 것도 여간 어려운 게 아닙니다. 옛날에는 낳아놓으면 저절로 컸습니다. 그러니까 큰 놈이 작은 놈 키우고 작은 놈이 밑에 놈 키우고 밑에 놈이 아래 놈 키우고 아래 놈이 새끼 놈 키우고 그렇게 해서 다 낳아놓으면 지네들끼리 다 컸어요. 근데 요즘은 이게 하나 아니면 둘인데 이 아이 하나 키우기가 그렇게 힘이 들 수가 없어요. 그거 하나 키우겠다고 엄마 아빠가 나누어지기도 하고 그냥 아빠가 여기서 돈 벌고 엄마는 외국에 살고 이게, 이게 사는 꼴들이 아니 꼴들이 아니에요. 이게 아이들 요즘 아이들 하나 키우기가 그렇게 어렵습니다. 부부 생활도 옛날에는 결혼만 하면 그냥 한 사람 죽을 때까지 같이 사는 겁니다. 조금 어려움이 있어도 그냥 세상이 그렇고 그런 거지 뭐. 삼 년 눈 감고 삼 년 귀 막고 삼 년 말 안 하고 그러고 살다 보면 늙어서 도망갈래 도망갈 수도 없어요. 그래서 같이 가장 살았습니다. 근데 요즘은 결혼해가지고 함께 끝까지 가는 부부가 여러분들 이후 세대에는 모르긴 하지만 세 쌍 중 한, 한두 쌍 찾기가 어려운 그런 세대 속에 앞으로 이제 우리가 참 더러운 꼴 보고 살 겁니다.
세상이 그래, 세상이 그래요. 옛날에는 직장 하나 가지면 그걸로 평생 먹고 살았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평생 직장 개념이 없어졌어요. 직장 생활 하시는 분들 빨리 정신 번쩍 차리고 언제 쫓겨날지 모르니까 다른 일 미리미리 계획해둬야 돼요. 실력을 쌓아둬야 됩니다. 이 세상이 얼마나 어려운 세상이 되는지 모릅니다. 이 부부관계도요, 이제는 남편은 어떤 사람인가, 아내는 도대체 무엇을 행복하게 생각하고 내 아내는 뭘 할 때에 불편해하는가, 물을 먹을 때는 숭늉이 몇 도쯤 돼야 아주 행복해하는가, 이거 다 연구를 해야지. 그냥 살면은 이게 요즘은 함께 더불어들 행복하게 살기가 어려운 세상이에요. 세상 학문 연구하기 전에 남편 연구하고 아내 연구하고, 그 여러분 논문 쓸 거 없어요? 집에 가서 자기 남편을 연구해서 자기 남편이 조, 좋아하는 거 싫어하는 거, 남편의 기질은 어떤 체질인가, 이게 다혈질인가 담즙질인가, 응? 이게 베드로형인가 사도 바울형인가 요한형인가, 이걸 연구해서 이제 살아야지. 안 그러면은 이게 행복하게 살기가 어려운 시대 속에 우리가 살아가게 됐다, 그런 얘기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세 가지 채널을 통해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지요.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지 않은 성경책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쉬워요. 세상 사람들은 이게 옳은 줄 알다고 가다 보면은 어 이게 아닌 게 배. 그리고 돌아가가지고는 또 이쪽으로 가봅니다. 어 이게 아닌 게 배. 또 이쪽으로, 어, 아까 거긴 게 배. 이러고 돌아다니다 보면은 우왕좌왕하다가 끝납니다. 근데 우리는 흔들리지 않은 가치관이 있거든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서 좀 그래도 우리는 쉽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여간 이게 착각이 되어지고 여간 혼란이 되어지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 다 복덩어리거든요. 다 복덩어리입니다. 근데 이 복덩어리를 보지 못하고 우리 혼자서 이제 살아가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는 작은 교회라고 그래서 서로들 공동체를 이루고 그렇게 살지 못해요. 교인이 이십 명쯤 되면 그 교회가 서로들 사랑하고 행복할 것 같습니까? 여러분, 천만의 말씀이에요. 칠천만의 말씀이에요. 음. 교인 열 명만 되면 그게 갈등이 있고요. 또 교회가 적을수록 이게 조그마한 사람이 한번 휘저어버리면 온 교회가 어지러워집니다. 큰 교회면 행복할 것 같습니까? 이제는 큰 교회 가더라도 고독하고 외로워서 안 돼요. 꼭 도숨, 고슴도치처럼 생겨가지고 아무나 찌르고 돌아다니는 게 이게 요즘 세상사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살리는데 우리가 생명을 걸어야 된다는 이유가 거기 있는 거예요. 그리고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사람, 열 사람 미만의 사람들이 정말 마음과 마음을 열어 제켜놓고 기도합시다 그래 놓으면 좀 마음속에 있는 기도를 실패할 각오를 하고 끄집어내야 돼요. 끄집어냈다가 상처로 돌아오는 한이 있어도 참된 공동체로 가기 위해서는 상처받는 공동체를 통과해야 됩니다. 진정한 공동체를 형성하기 위해서는 거짓된 공동체를 넘어서야 됩니다. 목장에서 모입시다. 그래가지고는 몇 번 모여봤더니 이게 오히려 상처가 되기도 하고 기도 제목 끄집어냈다가 아픔이 돌아오기도 해요. 그래서 이게 모여봤자 소용없네 그런 사람 평생 그 모양 그 꼴이에요. 그 고비를 넘어서는 참된 공동체로 가지 아니하고서는, 그래서 내가 아플 때에 네가 나를 어루만져 주고, 네가 넘어졌을 때에 내가 붙들어 주고, 함께 손 붙들어 함께 걸어가는 이 공동체를 이루지 않고서는 요즘은 신앙생활 승리하기가 어려워요. 옛날에 그거 아니라도 잘 살았는데 뭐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들고 어디에 가서 이 말씀 사역을 해야 내 믿음이 자랍니다. 이게. 그래서 옆에 있는 사람들이 함께 모이는 모든 분들이 이게 복덩어리예요. 서로들 소중히 여기고 사랑하며 살아야 되고, 그래서 이 목장 공동체, 천국 공동체를 우리가 서로들 이루어서 살자는 거죠. 우리가 남에게 지혜를 구할 때 어떤 사람을 찾아가면 좋은가? 기도를 많이 하는 사람 찾아가야 될까? 성경을 많이 하는 사람 찾아가야 될까? 믿음 생활 오래 한 사람 찾아가야 될까? 오늘 야고보서는 성품이 좋아야 된다 그렇게 했어요. 성품이 좋아야 된다. 특별히 그 성품 가운데 온유한 성품, 그 온유한 성품은 주님의 성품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예수님의 성품이 바로 온유한 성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온유한 성품이 뭔가? 그냥 순한 것, 순댕이 같은 것, 그거 온유한 성품 아닙니다. 남이 하자고 하는 것 주견도 없이 그냥 줄줄 끌려다니는 것, 그거 온유한 성품이라고 그러지 않습니다. 온유라는 것은 자기가 능력이 있으면서도 쓰지 않는 것, 자기가 마땅히 누릴 수 있음에도 누리지 않는 것. 기독교가 무엇인가? 오늘 아침 남의 발을 닦는 게 기독교의 본질이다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살 수 있는데 죽을 수 있는 것, 때릴 수 있는데 맞아주는 것, 화낼 수 있는데 참아주는 것, 종이 주인의 발을 닦는 것 말고 주인이 마땅히 발을 내밀면 닦아주는데 종이 종 앞에 무릎을 꿇고 종의 발을 닦아주는 것, 이게 바로 온유한 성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 찾아가면 틀림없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는데 직접 계시적으로 지혜를 주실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다가 번쩍 떠올랐다. 지나가다가 기가 막힌 생각이 떠올랐다. 그것을 두고 하나님이 가르쳐준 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베드로는 보면 주는 그리스도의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예수님이 그랬습니다. 그건 네가 한 것 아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다. 그렇게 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겠다 했더니 절대로 그럴 수 없습니다. 그랬더니 사탄아 물러가라. 금방 순식간에 인간은 내가 옳다고 생각해서 얘기를 했는데 한 번은 하늘이 온 지혜고 한 번은 사단으로부터 온 지혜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떤 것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지혜인가? 시기심이 없고 비교의식이 없어야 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십칠 절에 보면 성결해야 됩니다. 성결. 깨끗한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깨끗할 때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 그랬고요. 그 다음에 언제나 모든 목표가, 삶의 태도가, 삶의 자세가 화목한 정신, 화평. 누구하고 잘 부딪히지 아니하고 늘 화목 중심으로 이렇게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들 아름다운 화목의 정신을 가질 때에 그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이웃과의 아름다운 관계, 웬만하면 양보할 수 있는 양순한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남을 긍휼히 여길 줄 아는 사람, 이런 사람이 하나님의 지혜를 잘 얻는다고도 얘기했습니다. 거짓이 없고 정직해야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마지막 십팔 절에 보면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언제나 화평의 중심이 서 있을 때에 그 사람이 하늘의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교만하지 말아야 됩니다. 교만한 사람은 하늘의 지혜를 얻을 수가 없습니다. 지혜롭다고 하는 것은 곧 겸손한 것과 이퀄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로부터 사람의 됨됨이를 알아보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고 그래요. 하나는 돈을 주어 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돈을 어떻게 쓸까? 그걸 보면 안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칭찬을 해보고 높여주보고 높은 자리에 앉혀줘 보면 그 사람이 그냥 백일하에 드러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옛날 사람들은 노름을 해보면 성질머리가 드러난다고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목장에서 한번 노름을 한번 해보면 그 사람의 성질머리가 드러나. 그렇다고 또 가서 또 노름할라. 음. 자, 한 대학교 교수가 강을 건너게 되었습니다. 총각 뱃사공이 배를 지어서 갑니다. 뒤에 턱 앉아가지고는 돈 몇 푼 냈다고 거드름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이복의 총, 이복의 젊은이 장가 갔는가? 아니요, 장가를 못 가는데요. 이복의 총각 철학을 아나? 아, 철학을 모르죠. 저 같은 놈이요. 인생의 절반은 다 잃어버린 것일세. 총각 지리학을 아는가? 천문학을 아는가? 아이고, 저, 저 같은 것이 뭐. 인생의 삼분의 이는 다 잃어버린 것일세. 인간을 어떻게 이해하는가? 심리학을 배운 적이 있는가? 아이고, 제가 뭐 저 같은 거 그런 게 배울 적이 있겠습니까? 인생의 사분의 삼은 헛살았네. 아, 근데 갑자기 그냥 회오리 바람이 불더니 배가 홀랑 뒤집어졌습니다. 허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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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이제 배를 뒤집고 이렇게 올랐는데 보니까 첫 줄까지 떠내려가지고는 퍼적퍼적. 이 더벅머리 총각이 묻습니다. 선생님, 수영할 줄 아십니까? 아이고, 나는 수영을 못하니 날 좀 살려주게. 선생님께서는 인생의 전부를 헛살았습니다. 물에다가 몸을 만지면서 수영을 못하니 나는 그래도 강에서 사니 그래도 나 살아가는 방법은 압니다. 그리고 혼자서 노를 저어갔답니다. 그래서 지금도 물속에서 허우적거리고 있다고 그래요. 뭐 좀 안다고 거드름하는 것, 그걸 오늘 본문에서 야고보서는 호되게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에서 뭐 좀 안다고 그래서 그게 신앙생활이나 교회생활에 통하는 것 아니다. 하나님 앞에서 말씀 앞에 겸손해라. 내게 붙여준 사람 앞에서 남들보다 잘난 줄 알고 그 사람 머리 앉으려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비교의식하지 말고 서로 소중히 여기는 마음을 가지라. 양보하고 화목하고 서로 겸손해라. 그리고 하나님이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에 겸손해라. 그러면 이 세상 살아갈 때 믿음 생활에 실패하지 않을 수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믿음을 가졌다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믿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가는가? 야고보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데, 지난 시간에는 언어 생활에 승리합시다. 또 오늘은 이 지혜를 얻는데 땅의 지혜는 그는 아무런 가치가 없으니 하늘의 지혜를 사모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하는 말씀을 우리에게 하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